안녕하세요. 이월 이십육일 티케이의 투자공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은 전약 후 강의 날이었습니다. 어, 오늘 시작은 마이너스로 시작했는데 점점 더 오후장이 돼서 플러스로 마감하는 그런 날이었습니다. 코스닥 같은 경우는 개인이 어, 오로지 매수를 하였고 외국인과 기관은 소극적으로 매도를 하였고요. 코스피 같은 경우는 기관만 어, 거기에 플러스로 금융투자까지 같이 합수해서 매수를 하였고 외국인과 기관은 어, 개인은 어, 마이너스로 그렇게 매도하는 그런 날이어서 지금 차트를 보면은 코스피 같은 경우는 다시 한번 어, 약간의 하락장을 어, 견디고 그 위로 다시 한번 갭상승 장대 양봉으로 만들었고요. 코스닥 같은 경우는 지금 계속해서 약간의 횡보를 보여주는 고, 어, 단기적 고점에서 횡보를 이어주는 그런 어, 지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첫 번째 종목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모그린텍이라는 종목이고요. 이 종목은 일봉 육백 일 기준 이만 천오백오십 원에서 지금 작년에 어, 시황이 안 좋을 때 사천구백이십 원까지 하락했다가 조금씩 상승하면서 이때 이월 칠일에 어, 대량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그 위를 어, 계속해서 횡보해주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주봉으로 보아도 지금 코로나 시기 때와 거의 같아졌고요. 가격이. 월봉으로 보아도 다시 한번 어, 장대 양봉으로 돌아서면서 어, 본격적으로 오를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월 칠일에 무려 삼만 프로의 대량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지금 한 수 영업일을 이날 이월 칠일에 종가 육천오백십 원을 훼손하지 않고, 않고 그 위에서 계속해서 횡보를 하면서 오를 날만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런 차트는 제가 어, 누누이 말씀드렸지만 세력이 관리하는 종목이고 하락하지 않기 위해서 계속해서 관리하는 포인트 중에 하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런 종목은 아주 저희에게 좋은 공부거리가 될 수 있고요. 두 번째 종목 케이지 모빌리티라는 종목입니다. 이 종목도 지금 어, 거래 정지가 된 후로부터 어, 그 다음날 만 육천구백사십 원에서 삼천오백사십 원까지 하락했다가 다시 한번 오늘 장대 양봉을 어, 올리면서 마감을 하였습니다. 주봉으로 보아도 지금 코로나 시기 때보다 더 빠-, 훨씬 더 빠졌고요. 월봉으로 보아도 굉장히 저점인 거를 알 수 있습니다. 일봉 이백 일 정도로 보면 오늘 대량 거래량을 터지면서 이천칠백 퍼센트, 어, 천삼백만 주의 대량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본격적으로 turnaround를 준비하고 있고, 중요한 것은 작년 삼월 십구일 이후로 최대 거래량이다, 이렇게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 또한 본격적으로 지금 오를 준비가 돼 있다, 이렇게 알 수가 있고, 렌코 차트를 잠시 보시면 점점 더, 어, 더 이상 오르지 못하고 꺾이고 오르지 못하고 꺾이고, 그래서 바닥을 한번 작년, 아, 올해 이월에 한번 찍고요. 그 다음에 빨간 블록을 두 개 쌓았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는 호재거리라고 볼 수 있고 좋은 움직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첫 번째 종목 아모그린텍, 그리고 두 번째 종목 케이지모빌리티 소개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